안녕하세요, 완두콩입니다. 오늘 제가 요즘 한 달 넘게 안 찍은 것 같아요. 죄송해요, 그 점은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찍네요. 오늘은 제가 사과랑 교환 두 개 했던 걸 후기를 할 건데요. 오랜만에 후기하죠. 오랜만에 후기해요. 네. 우리 너무 오랜만에 후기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교환을 했고요. 이런 식으로. 원래 두 개 교환했었는데 사과가 먹거리도 넣어주고, 그리고 가루국도, 수제 가루국도 넣어줬어요. 원래 가루국 안 넣어줘야 되는 건데 서비스로 그렇게 해준 것 같아요. 덤인 것 같아요. 덤. 덤이 많은 것 같아요. 덤. 어쨌든 이렇게 많이, 두께가 많이 왔고요. 이렇게 포장이 잘 돼서 있고요. 그다음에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뜯었고요. 속샷. <clears throat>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왔네요. 네. 먼저 이거는 먹거리, 마이쭈하고 새콤달콤 포도맛하고 복숭아맛하고 마이쭈는 딸기맛. 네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? 소소 주먹밥? 소소 주먹밥? 괜찮아요. 이거 소소하진 않아요. 소소하진 않은데, 재밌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피자빵. 피자빵은 많네요. 꽤 이만큼? 이만큼 있네요. 빵을 많이 줬네요, 빵을. 피자빵 DIY. 근데 사과 같은 경우에는 사과는 자꾸 빵을 많이 줘요, 빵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빵 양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저번에도 그렇고 피자나 그런 거 할 때 빵을 되게 많이 주는 거 편이에요. 그래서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사과가 저번에 그 뭐지? 그 생일 선물로 아버지께서 생일 선물 미니어처 재료들을 받았는데 사과가 그래가지고 저는 사과가 좀 부럽기도 해요. 그리고 재료가 더 많아지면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. 그리고 DIY 만들 때도 더 많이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가루쿡 초콜릿이에요. 초콜릿, 초콜릿. 가루쿡 이거 준 게 얼마, 이게, 제가 말이 잘 꼬여요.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지. 네, 일단은 제가 목소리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달라지기가 쉬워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저는 가루쿡을, 수제 가루쿡을 좋아해요. 가루쿡. 수제 가루쿡이 좋은 점이 그 뭐지? 수제 가루쿡은 그 밀가루로 자주 만들 수 있고 그 돈도 많이, 밀가루하고 파스텔만 사는데 거의 돈이 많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많이 만들 수 있고. 그런데 가루쿡은, 그냥 가루쿡은, 그리고 그거는 맛이 없어요. 젤리인데 맛이 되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맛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먹을 수 없지만 그래도 만드는 뿌듯함? 그런 게 있잖아요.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수제 가루쿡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수제 가루쿡 좋아요. 좋아요. 이렇게 되게 많이, 이렇게 많이, 이렇게 교환했고, 되게 많은 것 같아. 이거를 다 언제 찍어? 지금 벌써 5분인데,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제가 나중 지금 이거 올린 다음에, 이 동영상 올린 다음에 바로 찍도록 할게요. 후기는. 어떤 거 하지, 근데? 어떤 거 하지? 마이쮸 일단 먹어야겠다. 어허, 맛있을 것 같아. 저는 복숭아를 먹을게요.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이런 거. 저 마이쮸 되게 좋아해요. 마이쮸나 젤리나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새콤달콤이나 그런 거. 맛있겠다. 맛있다. 제가 규정 때문에 이런 거 먹는 건데 원래 못 먹는데 먹으면 안 되는데 네, 그거 다 무시하고 먹고 있어요. 먹고 있어요. 맛있어요. 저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교정 때문에 슬퍼요. 흐흐. 어쨌든 죄송해요, 먹는 거. 그렇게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